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하반기 분양시장 흥행 키워드 서울 하이엔드 분상제 임근홍 한국경제 기자고요. 분양가 상한단지 인기 계속됐는데요. 인천 서구 검단 호수공원역 중흥 S클래스는 522가구 모집에 6,831명 13점대 1 몰렸고요. 경기 평택 고덕 자연앤하우스D 4.6대 1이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라는 특징이 있었죠. 골프공 하면 무조건 이기지, 골퍼들 열광나자 난리난 기업 한국경제 이소희 기자입니다. 28일 패션업계에 따르면 미스토홀딩스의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은 1조 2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5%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또한 1,401억 원에서 1,819억 원으로 29% 늘었습니다. 국내 패션 기업 대부분이 소비 부진과 재고 부담으로 실적이 크게 쪼그라든 것과 대조적이죠. 2,500억 자사주 소각하고 1,542억 중간 배당, LG 주주환원 속도전, 매일경제 김동은 기자입니다. 배당 강화되는데요. LG는 보통주와 우선주 각각 한 주당 1,000원씩 총 1,542억 원 규모의 중간 배당을 처음 실시한다고 밝혔고요. 지급일은 9월 26일. 올해 초 LG는 순이익이 줄었음에도 보통주 기준 주당 3,100원의 현금 배당을 유지해 배당 성향 76%를 기록했죠. 박순엽 이데일리 기자입니다. 올해 들어서만 60% 껑충, 현대백화점 실적 value up 국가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또 적극적인 주주환원책도 투자 심리 자극했는데요. 현대백화점은 지난 5월 현대홈쇼핑 지분 일부를 매각해 확보한 재원으로 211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했고요. 이와 함께 반기 배당을 실시하고 연간 배당 총액을 2027년까지 500억 원으로 확대한다는 계획도 발표. 현대백화점 측은 저평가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 경영진의 강한 의지가 반영된 조치라고 했습니다. 우영탁 서울경제 기자입니다. 서울 집값 폭등하는 이유 이거네. 5만 가구 늘어날 때 집은 3만 가구만 늘었다. 28일 부동산 R114에 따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연평균 서울 가구 수는 5만 3천 가구 증가한 반면 주택 증가분은 3만 3천 가구로 확인돼 연 2만 가구 초과 수요가 발생했죠. 2017년 이후 서울 가구수 증가분이 주택수 증가분을 넘는 상황이 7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LG 총 2,500억 원 자사주 소각, 첫 중간 배당 실시, 머니투데이 최지은 기자입니다. 이와 함께 LG의 보통주 우선주는 각각 한 주당 1,000원의 중간 배당 결정, 총 배당 규모는 1,542억 원, 배당 기준일은 다음 달 12일, 지급 예정일은 다음 달 26일입니다. 자산 불리고 싶은 40대, 미국 중장기 국채 회사채 담아볼만, 매일경제 이혜영 기자입니다. 국내 금리는 2025년 말까지 1회 추가 인하, 2026년 말까지 추가 2, 3회 인하가 예상되며 최종 기준금리는 1.75에서 1.5% 수준으로 전망. 추가 경정예산 실행과 정부의 적극적 경기 부양으로 올해 하반기부터 국내 경기가 소폭 반등할 것으로 보이나 관세 이슈 현실화로 수출 경기 타격, 건설 투자를 포함한 주요 기업들의 선불 투자 부진 등으로 의미 있는 수준의 회복은 제한적일 전망. 환율 변동성, 부동산 시장 과열 등의 금리 인하 국면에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으나 국내 경제 성장률 둔화세를 고려하면 경기 부양을 위해 추가 기준금리 인하가 필요할 것으로 전망. 알파균의 경제였습니다.